네, 자, 이제 재귀 구조를 이용해서 하위 노트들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자, 일단 요거 이제 상위 노트나 요 7번 요런 거 일단 또 거슬리니까 좀 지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석 처리해서 지우고요. 자, 요렇게 이제 구조를 만든 거죠. 자, 일단 뭐 아쉬운 이 UI적으로 아쉬운 부분들은 일단 좀 넘어가고 나머지 이 선택 미션도 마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요 첫 번째 거 다 한 거예요. 좀 어려웠죠, 상대적으로. 그래서 제가 선택 미션으로 남겨놓은 거고, 필수 미션만 하셔도 된다. 선택 미션은 하실 수 있는 분만 하셔라. 자, 두 번째, 그룹 추가 버튼 만들고 새로운 그룹 추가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자, 그룹 추가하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? 자, 이제 이렇게 추가하면 이제 새 노트가 만들어져요. 그죠? 근데 내가 이 새 노트에다가 하위 노트를 또 만들고 싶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죠? 그럼 이렇게 그냥 추가하면은 새 노트만 만들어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여기에다가 추가했을 때 얘 선택한 거에 밑에다 하위 노트를 만들자라는 겁니다. 그러려면은 이 추가랑은 다른 버튼을 또 준비를 해야겠죠. 이 추가는 새 노트 만드는 거니까. 자, 그래서 저는 뭐 방법이 여러 가지가 또 있겠지만, 자, 저는 이 노트, 이 새 노트 옆에다가 더하기 버튼 같은 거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 새 노트에 하위 노트가 생기게 하는 거죠. 되셨죠? 자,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지 않나요? 자, 그럼 일단 버튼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. 보통 여기 그냥 옆에다가 그룹 추가 버튼을 만들어도 되고, 참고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 그룹 추가 버튼을 따로 여기 밑에다 만들어 놨죠. 근데 저는 이번에는 여기 더하기 버튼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여러분 이거 파란색이라서 이 글씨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배경색을 좀 바꾸겠습니다, 여러분. 배경색을 그레이 같은 걸로 좀 바꿀게요. 라이트 그레이로 바꾸겠습니다. 훨씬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해되시죠? 자, 요 새 노트 선택하고 여기 요쯤에다 더하기 버튼 하나 만들어 봅시다. 자, 새 노트 옆에, 자, fragments에서 뿌려주고 있죠? 요 A 태그가 맞고요. 상위 노트 같은 경우도 여기에도 더하기 해서 더 추가할 수 있는 거잖아요, 노트를. 그죠? 그러니까 상위 노트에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얘한테 먼저 붙여줄게요. 이 새 노트.
여기입니다. 여기. 제가 여기 주석도 달아놨죠. 하위 노트가 없는 노트 얘네들이에요. 얘네들. 자, 여기에다가 더하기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자, 요 A 태그 옆에다가 만들어 줄까요? A 태그 하나 더 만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더하기. 자, 보시면은 얘네가 줄이 바뀌어 버렸어요. 자, 이게 디스플레이가 뭐 기본적으로 뭐 grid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건든 적이 없지만 이 Tailwind가 건드려 놔 가지고 의도치 않게 줄이 바뀌어서 나왔는데 얘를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클래스를 자, 어떻게 바꿀까요? 자, 이 더하기 버튼 어디 갔지? 여기 있죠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클래스를 하나 부여를 하겠습니다. 클래스는 group add, 그 다음에 CSS에다가 group add를 추가해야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 디스플레이를 자, inline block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게 이 새 노트가 영역을 다 차지하고 있어서 밀려버리네요. 이 새 노트의 너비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. width를 70% 정도로 줄여주고 그 다음에 요 A 태그도 inline block으로 바꿔주고 width를 30%로 줄여줘도 올라가지 않네. 좀 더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패딩이나 이런 것 때문에 20%로 잡아주겠습니다. 20%. 그리고 얘도 다시 좀만 잡아줄게요. 얘도 한 50% 정도로 잡아볼까요?
자, 그래도 공간이 충분한 것 같은데 넘어가지 않는 거 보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옵션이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조금 힘든 부분이 뭐냐면 이 메뉴를 우리가 만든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커스터마이징 하기가 좀 힘든 부분은 있습니다. Daisy UI 같은 거, Bootstrap 같은 거 쓰면은 그런 게 좀 단점이기는 해요. 근데 뭐 이렇게 좀 약간의 이 노동을 들이면은 방법을 찾을 수는 있습니다. 그죠? 제가 봤을 때는 자, 여기 요 li에 걸려 있는 어떤 옵션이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요 li에. 그죠? 자, 제가 혹시 디스플레이에다가 flex를 한번 걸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. 어허, 자, 먹질 않네요. 자, 왜 복병이 나타났어요? 자, 그러면은 일단 타협을 좀 할까요? 타협을 해서 더하기 버튼을 추가 옆에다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쉽지만 일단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룹 추가라고 할게요. 포스트로 할 거고요. add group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더하기는 지울게요. 자, 그룹 추가 버튼이 있어요. 요걸 눌러서 여기로 가봅시다. 여기다 추가하면 될 것 같아요. Delete 아니고 add group.
네, 자, 그룹 추가할 때 뭘 넘겨야 됩니까? 일단 요거 지금 선택한 번호 요거 넘겨야 됩니다, 여러분. 맞죠? 이게 뭐죠? 노트북 번호예요. 자, 그럼 눌렀을 때 노트북 번호가 넘어가야 되거든요. 여기 와서 자, 요거 그룹 추가 버튼 딱 누르면은 add group이 실행돼야 되는데 이때 데이터를 하나 넘겨야 돼요. input으로 넘기면 되죠. 자, hidden으로 넘겨주도록 할 거고요. 요거는 노트북 아이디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value는요. 내가 현재 선택한 거니까 타겟 뭐였죠? Target notebook인가? Target notebook이네요. Target notebook. 근데 th 붙여야죠. 자, 이렇게 해서 넘기시면 되고요. 그럼 요 이름으로 컨트롤러에 넘어올 테니까 그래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Long이죠. 자, 됐고요. 그 다음에 add group인데 사실 그룹이 노트잖아요. 자, 그래서 자, repository 말고 서비스를 호출해서 자, 뭐 하나 노트를 새로 만드는 건데 save default notebook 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그냥 그 그룹이, 그러니까 상위 노트가 없는 기본 노트로 만들어지는데, 자, 그러면 요거를 제가 하나 더 만들게요. 이렇게. 그다음에 여기다가는 뭘 넘겨야 되죠? 노트북 아이디를 받았으니까 노트북을 넘겨야겠죠, 여기. 잠시만요. 노트북을 넘기는 게 맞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이 노트북은 어떤 역할이다? Parent notebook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 노트북 만들 때 set parent에다가 parent notebook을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됐고요. 자, 요 이름은 save group notebook이라고 할 거고요. 자, 겹치는 부분이 있죠? 요거 겹치고 여기 겹치죠? 자, 겹치는 부분은 빼줘야겠죠. 그래서 요거를 함수로 분리를 하겠습니다. Get default notebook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 Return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get default notebook 가져오시면 되고, 여기도 get default notebook으로 노트북 가져오시고 거기에다가 parent만 한 번 더 세팅해서 저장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됐죠? 그 다음에 group notebook, save group notebook을 호출을 해주면 되겠네요. 요걸로 찾아줘야죠. 자, 근데 여기서 찾지 말고 우리 여기 그냥 이걸 넘겨도 될 것 같아요. 넘겨서 여기서 찾도록 합시다. 자, 노트북 repository에서 find by parent id, 요거를 그러면 노트북 아이디로, parent id로 그냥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요게 없나 보죠? find by parent id. 아, 있는데 이거 노트북으로 되어 있네요. 잠깐만. 자, 그렇다라는 건 얘가 지금 다른 데서 쓰이고 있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자, 그냥 parent id로 요거 노트북 가져오는 게 아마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요거 그냥 재활용하겠습니다. 그래서 get notebook by id 이렇게 해서 일단 노트북 받아오고요. 자, 요거는 parent notebook이 될 겁니다.
이건 필요가 없습니다. 됐죠? 이렇게 부모 노트 가져와서 세팅을 해주는 거죠. 뭐 이름을 좀 더 정확히 짓자면 이건 child note가 될 거고요. Child notebook, child notebook 이렇게 해주는 게 조금 더 명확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됐죠? Add group 했을 때 여기로 넘기면 될 것 같고요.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요 새 노트인데 여기다 그룹 추가. 그룹 추가라는 말은 좀 이상하긴 하다. 이거 노트 추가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위 노트 추가 뭐 그런 식으로. 자, 노트북에 어딘가 지금 제가 오타를 낸 것 같아요. Type mismatch. 노트북이 넘어가고 있다. 값이 넘어가지 않고 노트북이 넘어가고 있다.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아, 자, 여기네요, 여러분. <laughs> 엄한 데 찾고 있었네. 여기서 아이디를 넘겨야죠. 자, 그룹 추가 하면은 여기 생겼어요. 자, 요거는 뭐 새로운 페이지 생기는 게 적용이 안 된 것 같아서 발생한 것 같고요. 여기도 그룹 추가하면 새로 생기죠. 자, 요 하위 노트에도 선택한 다음에 그룹 추가하면은 생기고요. 뭐 여기는 또 안 나오죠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룹 추가를 일단 만들긴 만들었습니다.